자, 아, 또 가보자, 그지? 음, 여기. 자, from fast. 와, 소장님. 네. From fast 제대로 나왔습니다. 예, 그래요. 제대로 나왔어요. 예, 그래요. 그럼 한번 봅시다. 음, 그래, 봅시다. 자, from fast. 예. <laughs> 예, from fast. 오케이. 예. 자, 이렇게. From fast. 자, 그러면 이거 이렇게 봅시다. 음, one. 오, 그래. 선생님, 들어왔습니다요. 뭐가? 포코와 헌터가 어, 들어왔습니다. 아, 그랬군요. 음, 됐어. 합격. 자, 그러면 이제 기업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대주주 지분이 이십 퍼센트 이하는 하면 안 된다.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 그래요? 어머머머머머. 이십삼 퍼센트. 자, 이 회사가 흑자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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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회사가 팔 퍼센트에 육백오십육 퍼센트, 뭐 볼 거 없어. 재무제표 들어가서, 어, 일단은 보는 거야. 어머머머머머. 천 퍼센트 넘겼네. 자, 그리고 비피에스가 얼마요? 삼천칠백 원. 어머머머머머머. 오늘 구백칠십만 주. 어머머머머머. 괜찮죠? 예. 어, 그러면, from fast를, 예? 예, from fast를, 어, 넣어놓는 거야. 얼른 빨리. 관심 종목에 넣어놔요. 예, 빨리 써놔요. 뭐 저도 쓸게요. 예, from fast를. 어, 그래. 너는, 너는, 넌, 넌, 너는, 저, 월요일날 우리한테 죽었어. 그치? 예, from fast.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예, from fast. 어, 자, 오케이. 자, 다음. 어, 선생님. 영보화학인데요. 예. 어, 죽이는데요. 아, 죽입니까? 거래량은요, 육백사십만 주예요. 와, 그래, 봅시다. 음. <laughs> 영보화학, 좋았어. 자, 그리고, 원! 갔더니, 복권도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 됐어. 자, 기업 분석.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장님. 기업 분석 딱 들어가 봤더니요. 어, 지분이요, 소장님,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오늘 거래량은 육백사십만 주입니다. 미친 거야. 그래, 됐어. 자, 자, 그리고요, 흑자입니다. 그리고 이십삼에 천삼백 퍼센트라고 해서요, 재무제표 들어가 봤더니, 아우, 사장님, 이백 퍼센트 맞아요. 유동비율, 부채비율 끝내줘요. 사장님, 칠천삼백 원이에요. 지금 거래가요, 사장님, 글쎄 삼천이백 원이에요. 괴리는 좀 크죠? 음, 괴리는 커요. 반으로 뚝 잘랐어요. 칠천삼백 원 반으로 자르면 얼마예요? 아, 그래요. 삼천육백 원. 오케이, 좋아.
어, 길게는 가지 마라. 어, 길게는 가지 않겠지. 이렇게 줄여보면, 그지? 아, 저쪽에 오천백 원, 그지? 예, 그래도, 어, 잠깐 먹고 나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문제가 되지는 않는 종목입니다. 예, from fast보다는 조금 거시기 하지만, 그래도 이 종목 녹색 화살표가 나왔고, from fast도 녹색 화살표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영보화학도, 어, 관심 종목에 나오는 거야. 영보화학도, 어, 그래요. 그러면 이제 빨리 쳐놔요. 빨리. 어, 빨리 그러면요. 예. 어, 영보화학을, 뭐, 뭐, 내가 뭐라고 치는 거야? 여보화학이라고 치네. 자, 영보화학. 네. 영보화학. 빨리 관심 종목 담아놓으세요. 빨리. 관심 종목에 담아놓으세요. 영보화학. From past 영보화학. 아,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주산업. 자, 들어갑니다. 대주산업. 소장님, 야, 봄날은 왔나요? 야, 소장님, 왜요? 야, 이거 어쩌면 좋아요. 뭐가요? 하, 여기 녹색 화살표 나왔어요. 아우, 여기도 나왔었네. 그죠? 삼 퍼센트. 오케이, 버려. 그지? 오케이. 야, 그래요. 자, 음, 소장님, 네. 나왔어요. 어, 그래요. 그러면 여기도요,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볼게요. 완 봤어요. 그랬더니요, 포크하고 헌터가요, 글쎄 세상에 들어왔네요. 아, 그래서 잘했어요. 자, 그러면 또 기업 분석 보겠습니다. 예. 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 둘, 셋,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자, 어, 흑자입니다. 육십칠에 백칠십팔 퍼센트. 빨리 재무제표에 들어가서 봤더니요. 소장님, 왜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이건 어차피 쓰레기입니다. 유동비율 대비 훨씬 더 올라와야 됩니다. 이 부채비율 대비 두 배수가 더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죠? 그렇게 얘기했죠? 그렇지 않으면 개 쓰레기 신경 쓸 거 없다고 그랬죠? 예, 그래요. 잘했어요. 그래요. 자, 마지막 국도화학. 검색 이거 보면 안 되지? 자, 국도화학인데요. 국고, 국도, 국도, 국도화학은요. 뭐가 달랐냐면요. 화살표가 안 나왔어요. 화살표가 나와야 되는데 화살표가 안 나왔어요. 그리고요, 삼만 팔천 원짜리요. 사장님, 왜요? 안 해요. 그렇지. 자, 이거 비피에스가 얼마인지 알아? 한번 보여줄게. 렐렐렐렐렐 구만 원짜리. 야라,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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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 자, 다시 한번. From fast. 예, from fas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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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fast. 오케이. 음, 장부를 보세요. 영보화학. 예, 예. From fast 영보화학.
일봉 차트를 보세요. 뭐가 좀, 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 그래요. 알겠어요. 어쨌든, from past 영보화학은요, 월요일날 한번 자세히 좀 살펴보고 훑어보고, 어, 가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예, 우리한테 딱 걸린 거야. 우리한테 걸린 겁니다. 음, 걸린 겁니다. 음? 오케이. 그럼 또 다시 정리합시다. 자, 다시 이제 from past, 예, from past, 예, from past, 예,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 색깔이 변할 때까지 쭉, 예, from past 전에 어땠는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어땠는지, 어, 그래요. 예, 전에 어땠는지, 왜 삼 퍼센트 먹고 나오라는지 대충 감 잡았어요? 오케이. 자, 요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영보화학, 얘도요, 여기, 여기 연속도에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끝까지 갔어요. 끝까지 갔으나 지금 표시가 안 됐어요. 이쪽에서요, 오, 뭐, 뭐 이런 경우도 있었네요. 오, 자, 이거 신경 쓰지 맙시다. 자, 어쨌든요. 어, 어쨌든요. 어쨌든, 음. 어, 영보화학 비피에스 칠천삼백 원, 칠천삼백 원에서 실제적으로 반 이상은 올라와 줘야 맞는 거고요. 반 이상은 올라와 줘야 맞는 거고, 칠천삼백 원대, 칠천 원대. 그런데 여기가 팔천 원대고 고점이 육천팔백 원 이쯤입니다. 그죠? 그래서 올라야 비피에스 가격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올라와 비피에스 가격이구나 라고 보는 거예요. 알겠죠? 네, 비피에스에서 두 배가 아니라 비피에스 반을 자른 그 밑에에 칠천삼백 원 반 자른 그 이하에서 종가가 형성이 되면, 아, 이거는, 이거는 영 점 오 배, 즉 시가 비해서 피비알이 영 점 오 배 수준이면 거기가 비피에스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런데 from past는, from past는, from past는 아예 애시당초 비피에스가 삼천 원인데 얘가 지금 삼천 원이요. 그러면 어떻게 기준을 잡느냐? From past 영보화학 소장님 같으면 뭘 할래요? 그럼 당연히 from past지. 예? 아까 이제 삼천육백 원대와 영보화학이 삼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천이백오십 원. 그렇죠? 그럼 둘 중에 어떤 종목, 즉 제가 얘기하는 것은요, 아슬아슬한 종목은 좀 그러긴 하겠지만 어쨌든, 예, 어쨌든 두 종목을 보고, 음? 음, 월요일 날 두 종목을 보고 한번 챙겨서 우리가 좀 잘, 예, 한번, 어, 챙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지금 이, 예, 예상지수 추이를 이렇게 지금 코스피를 열어놨는데요.
이천이백구, 이천이백 선. 지난주 코스피는요, 오 개월 만에 이천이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오 개월 만에. 그러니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 그리고 한국판 뉴딜 발표, 발표 뭐 이런 게 아마, 어, 투자 심리를 좀 자극해서다. 다만 코로나십구 확산세와 경제 위축 우려가 여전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의 상승은 어떨 것이냐, 성소장이 얘기하기로는 꽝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천이백 선을 중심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그죠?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 미국 경제활동 재봉쇄, 국내 주요 기업의 이 분기 실적 발표, 이런 것들이 어지간히 영향을 미치고 지저분한 한 주가 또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장 시작했습니다. 두 개만 좀 번갈아 가면서 볼까요? 영보. 그렇죠? 이건 그 제 안에 들어가 시작하죠. 그죠? 예. 오선 안에 들어가서 시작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오선 안에 들어가서 시작하면 이제 어떤 모습이 나오느냐, 이제 화살표가 나오겠죠. 그죠? 어, 화살표가 나오겠죠? 예? 오선 안에. 오선 안에 이렇게 축축축 치고 올라가서 삼 퍼센트가 되면요, 화살표가, 파란색 화살표가 삐리릭, 삐리릭 나온다는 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뭘 보고 있습니까? 아, 그래요. 여러분들은 시방, 예, 스나이퍼 투를 생방송으로 시청하고 계십니다요. 시청하고 계십니다요. 여러분들은 지금 생방송으로 시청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오, 그래요. 자, 자, 어쨌든, 음, 우리가 이제, 어, 기본적 분석도 받고 기술적 분석 다 본 겁니다. 그게 합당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아, 굳이 매매라기보다는 일단은 눈으로 좀 익히는 게 우선 가장 중요하겠죠? 저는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케이. 자, 눈으로 보고 익히는 것만큼 좋은 게 없겠죠. 오케이. 지금 보이십니까? 어, 금방 깜빡. 오케이. 보이십니까? 보인다? 이거, 어, 이거 보인다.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 이제 삼 퍼센트가 간 겁니다. 삼 퍼센트가 가면 이와 같이 삼 퍼센트 왔습니다. 그러고 화살표가 바락바락 바락바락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매도합시다. 그러면 조심스럽게 알아서 매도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요? 박수 세 번 짝짝짝. 놀라지도 않는다니까.
어째 당연하게 느끼지. 어, 아, 이제 당연하게 느끼는 거야. 그런 게지 뭐. 할 수 있겠어. 그래요. 뭐 삼 퍼센트 간 거야. 음. 여러분, 삼 퍼센트가 작은 퍼센트인지 아세요? 어, 삼 퍼센트가 작은 퍼센트가 아니에요. 엄청난 퍼센트인 거예요. 삼 퍼센트가. 작은 퍼센트가 아니에요. 절대로 작은 퍼센트가 아니에요. 삼 퍼센트는. 어? 좋은 게 아니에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영보화학, 그리고 from past. 이러면 일단은 내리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자, 얘 from past는 삼십육만 주 좋아요. 자, 그리고 영보화학, 얘도 이제 삼 퍼센트가 올라가면, 예, 화살표가 나오겠죠. 예, 영 퍼센트에 영 점 구삼 시작해서 삼 점 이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얘는 이제 이 화살표가 나오면서, 야, 이제 슬슬 매도해볼까? 어, 그래, 매도하지 뭐, 라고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자, 드디어 영보화학도 불이 들어왔습니다. 어, 영보화학도 불이 들어왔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얘도 불 들어와서 매도했고요. 아까 영보화학 치고 들어가서 영보화학도 화살표 들어왔습니다. 어.